안녕하세요. 배명고등학교 3학년 1반 윤시현입니다. 10월 6일에 대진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실기 전형으로 보아왔습니다. 첫 대학 실기인 만큼 실수 없이 하던 대로 하자라는 마인드로 임하게 되었는데요. 이제 실기 전날에 이제 막상 실기장에 가서 많이 긴장하고 이렇게 실수를 할까봐 걱정했었는데 되게 좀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저도 같이 좀 편안해져서 탈 없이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기 종목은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재멀, 심미, 자전거를 있습니다. 네, 재멀과 이제 자전거는 별 탈 없이 이제 무난하게 진행되었고요. 심미 같은 경우에 부저가 이제 평소에 사용하던 부저가 아니고 옛날에 사용하던 그런 좀 부저를 사용했고요. 대진대는 그리고 많이 좀 뻑뻑해서 살짝 좀 당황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. 이런 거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기장 분위기는 우선 체육관에 입실할 때 되게 과 선배님들께서 이제 편안하게 지도를 해주셔가지고 긴장 없이 일단 고사를 치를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셨고요. 이제 그 전에 이제 몸을 풀 때 그냥 대학교 살짝 돌아다니면서 이제 빈 건물에 들어가서 이제 몸을 좀 간단하게 풀고 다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서 몸을 풀고 나서 이제 실기를 볼 때 좀 대기 시간이 많이 길어가지고 아, 이거 땀을 진짜 확실히 빼고, 예, 그러면 이제 실고사 볼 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뻑뻑했던 부분도 이제 과 선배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
네, 전날의 컨디션은 최대한 몸에 무리가 안 가도록 이제 간단하게 운동을 했는데요. 그냥 몸만 풀고 이제 기력 측정만 하고 이제 바로 집에 가서 휴식을 좀 취한 다음에 이제 소화도 잘 될 겸 이제 국밥만 말아먹고 이제 일찍 잤습니다. 나름 실수 없이 그냥 무난하게 잘 봤다 생각하는데요. 막상 이제 실기를 다 보고 나서 좀 부족했던 부분과 아쉬운 부분이 좀 생각이 오래 남으면서 살짝 좀 부정적인 생각을 했었는데 그 생각은 좀 금방 떨쳐낸 것 같고 이제 뭐 첫 대학 스타트를 이제 무난하게 잘 끝낸 것 같아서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어, 별 얘기는 없고 이제 실제로 고사장에 들어가서 실기를 볼 때 그 컨디션은 평소에 나왔던 그대로 연습했던 그대로의 기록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많은 연습량과 이제 실제 대학 실기고사와 비슷한 환경에서 기록 측정하는 방법을 좀 많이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